무릎 꿇는 게 뭐가 어려워. 내 무릎이 얼마나 가벼운데. 근데 내가 빌 상대는 네가 아니다.
아니, 그건 괜찮아요. 잠깐만요. 이게 무슨 소리야? 그거 살살 좀 하시라니까요. 박찬혁이 대봐요.
박찬혁.
그래서요?
쫓아갔지.
근데
뭐 집으로 가더라고.
집에 왜 가? 아니 전화 통화를 했으면 뭐 쌍파라도 보고 오든가.
이제 조프로 사건이니까 알아서.
그러니까 그거 좀 살살하지. 응? 박찬혁이 대봐요 이랬다고 나완석 변호사가.
응, 나만 성립.